수업을 지금 여러분들 책에 그 책상에 삼 권을 다 가져와 봐요. 삼 권요 다 가지고 있지?
예.
어, 지금 우리가 지금 화엄경에 하는 부분이 나 오늘 몇 페이지야?
오십구 페이지.
예?
오십구 페이지.
오십구 페이지잖아요, 그죠?
예.
어, 그 어느 때보다가도 하나하나 해가지고 워킹 하듯이 by step by step 하면서 화엄경을 음, 빨리 안 보고 가장 천천히 <coughs> 그렇게 이제 밟아왔는데, 오십, 음, 오십육, 육 페이지?
구 페이지요.
구 페이지, 음. 오십구 페이지가 저기 그 주주신중의 개성찬탄 그 부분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 이제 한문으로 봐야 된다는 원칙 전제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느 정도 심어주긴 했어요. 근데 화엄경은 내가 강의를 해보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한 세 시간 정도 강의하면은, 그러니까 한 시간 반 정도 강의하면은 어, 일주일에 한 두 번씩은 해야 되겠죠. 그렇게 수박 겉핥기식으로 넘어가면은 보니까 한 십 회향품 앞에까지는 이제 마칠 수 있는 것 같아요. <coughs> 이제 십 지품 하나만 가지고도 일 년 동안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강의를 해 마쳐야 되는데, 그때보다가 더 천천히 여러분들은 이제 세주 묘품만 가지고 했는데, 지금, 어, 요 종강할 때까지는 이제 내 강의는 잠시 멈추고 중간에 가도 중요한 부분이 있다면은, 어, 여러분들 질문이라든지 또 내가 좀 찝어야 될 게 있으면은 그 당시에 이제 짚어서 하도록 하고, 화엄경을 어떻게 봐야 된다는 거는, 어, 대충 역설적으로 이제 설명을 해줬어요. 지금 어른 선생님한테 받은 책이 몇 권까지 나왔어요?
상, 상문까지 받았어요.
이십삼 권.
까지 받았어요.
음, 이십삼 권까지는 이제 어른 선생님한테 배운 것까지는 다 배우고 이제 마치게 되겠는데, <coughs> 그리고 일월 사일 날, 일월 사일이면 다음 저 달력없는가, 새 달력 없나? 그거 있지? 응. 일월 사일 첫째 주는 그 한 저를 한번 펼쳐봐요. 일월 사일 첫째 주 있지?
예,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날. 저날은 문수선원에 가서 수업을 합니다. 어른 스님 강의가 있어서, 어, 허산도 빠지지 말고, 어, 그리고 그날은 지금 내 방에 가면 요마탄 팔십 권 대만에서 나온 화엄경 책이 시주온 게 하나 있어요.
네.
어제 아래 내가 그 가는절날 법문할 때 했지.
네.
어, 그 스님이 직접 오기로 했어.
대만에서 직접 와가지고 문수선원에서 공부하는 스님들한테 대중공양을 올리기로 했어요. 오십다섯 명이 대만인 저쪽에 신도인들 모시고 이렇게 오는가 봐요. 원도선원이라는 데서. 그래서 통도사, 해인사, 운문사, 불국사 이렇게 범어사를 필두로 해서 잠시 이제 한국 불교를 체험하고 또 한국 스님들한테 화엄경 공부하는 스님들한테 화엄경 팔십 권을 이제 회향하기로 했거든. 그, 그 대교반도 그날 참석해서 그분들한테 이제 화엄경 한 질씩 팔십 권 졸업 기념으로 뭐 복을 많이 짓는가 봐.
네.
<laughs> 원래 삼, 사월에 오기로 했는데 대교반 졸업한다고 그러나 일월 사일 날 와가지고 공양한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남에게 받아주는 것도 이렇게 공부도 한번 하고 그것도 산 교육이 되니까 그, 그 자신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이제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보고. 그날은 그 스님은 그랬어요. 일 년에 화엄경을 팔십 권을 네 번 읽습니다. 삼백이십 권을 읽지요. 한국 중 중에서 나 그런 중 한 번도 못 봤어요. 어른이고 아고. 음. 그, 그런 사람 한 번도 못 봤는데 <clears throat> 그러면서 또 화엄불교라고 이러면 안 된다고. 예. 그래서 그 스님은 일 년에도 화엄경을 네 번씩 읽고 그것을 이십오 년 동안 원력을 세워서 백 번 읽기로 했다. 예? 백 번 읽기로 했으니까 거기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어른 스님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한테 준 책 있잖아요. 그죠? 이거? 음, 다 읽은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안 읽은 분들이 태반일 거라. 음. 그래서 내 강설은 잠시 접어두고 어른 스님 강설을 중심으로 해서 일 년 쪽으로 해서 그렇게 가는 거라. 그래서 그 스님은 이십오 년 동안 일 년에 화엄경을 네 번씩 삼백이십 권씩 읽으면은 십 년 읽으면 삼천이백 권이고, 에이? 이십 년 읽으면 육천사백 권이고, 그 이십오 년 읽으면은 그 삼천이백 권의 절반 천육백 권 아니에요. 그죠? 천육백 권에다가 육천사백 권이면은 팔천 번인가? 그죠? 팔천 권에, 팔천 권을 화엄경을 읽게 되는데, 내가 그 책을 만 권 이상 이렇게 읽은 스님들 이렇게 볼 때, 뭐, 내가 저 기신론을 만 번 이상 읽었던 사람도 있지만은, 또 통도사 광주 스님 같은 경우 능경도 한 천독씩 해가지고 열 권이니까 그 만 권씩 읽었거든. 그들이 젊은 사람으로는 내 눈으로 확인해 본 사람은 능주가 한, 능경 한 삼사백 번 읽었거든. 그렇지. 거의 다 죄다 외우고 있다. 그죠?
<coughs> 그리고 대만에서 나온 불광사전이라고 있어요. 책이 한 권에 천 페이지씩 돼가 있는 거. 여러분들이 컴퓨터 파일 뒤지면은 불광사전이라고 파일이 있죠.
예.
그거 내가 만든 건데, 그때 내가 불광사전을 두 달 동안 세 번 읽었어요. 그러니까 이만 천 페이지면 하루에 책 분량을 얼마나 읽었는지 눈이 빠질 지경이라. 자, 여러분들이 내가 이게 뭐 자랑하고 이런 건 아니고 하도 공부를 안 하니까. 자, 이거 봐봐요. 요게 색인집입니다. 나는 불광사전을 한 단어도 안 빠뜨리고 다 읽었어. 그리고 중간중간 이제 꺼놓은 것도 있고, 이 원본도 있고, 그리고 편집부터 민족사에 넘기면서 편집도 하나도 안 변해요. 내가 편집하는 그대로 몇 번 몇 페이지, 몇 번 몇 페이지 이렇게 해가지고 불광사전을 통째로 다 읽고도 그 구십팔 년도니까 그 어린 나이야. 지금부터 생각해보면은 이십 년 가까운 세월이 지났는데 그때 내 나이가 얼마나 삼십 대 창창할 때야. 그때도 이렇게 해낸 사람이 있다고. 여러분들은 이제 나이도 내보다 훨씬 많고 그 어린 아이도 이와 같은 것을 해냈고 또 금강경 전서 같은 것도 그 어릴 때도 내가 산스크리트 알아 뭘 알아 아무것도 모르면서 다 했다고. 구십칠 년도, 구십팔 년도 이거, 구십구 년도 그 저 삼국유사 전체 여섯 번 다 재편집했는 거. 그리고 구십구 년도 졸업할 때는 또 그거 직지 심체요절 있죠. 그거 그 뒤로도 뭐 기신론 그 계속 이날 이때까지 계속 그렇게 살아왔는 것 같은데, 나는 강사의 길이니까 그렇게 왔다고 하고, 여러분들은 그게 뭐 백분의 일, 천분의 일, 십분의 일이라도 해야 돼. 그 이제 이제는 책임을 그 놓을 수 있는 이런 입장 아니에요. 에이? 그 중국 스님이 또 발언하기를 어떻게 했냐면은 백만인에게 종신토록 화엄경을 하루에 한 권씩 읽도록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강의를 하고 화엄경을 한글 읽어보면은 <clears throat> 하루에 세 번 그 강의를 해서 한 권 정도 읽으면 빡빡해요. 그 여러분들이 지금 이십 권 정도 이렇게 남아있거든, 책이. 그죠? 이십 권 남아있는데 불철주야 해야 될 거예요. 밤낮 없이 읽어야 다 읽을 수 있을 것이라. 그래서 경전은 이렇게 뜻을 어줍잖은 우리처럼 이렇게 억지로 해석하고 이렇게 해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바람직한 방법일지는 모르지만은 그거는 그렇게 내가 볼 땐 바람직하진 않고, 이건 진리의 길이야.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라고. 이, 이 화엄이라든지 이런 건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마음속에 있는 자성의 그 깨끗한 성품 자비의 공덕이 저절로 본래의 원력과 본래의 행원이 그 마음에 이제 흐른 마음의 결이 이제 그대로 살아나가지고 우리가 없더라도 다 지켜가는 거라. 그래 중국의 그 스님이 화엄경을 요번에 팔십 권짜리를 만 이천 지를 찍었어. 여러분들이 백 질이라도 찍어서 내라도 남에게 베풀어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노, 그지? 내가 저번에 그거 만 이천 질인데 상상도 안 가는 거야, 보니까. 저번에 기신론 도표를 찍은 게 만 천 장을 찍었어, 내가. 만 천 장 찍었는데 지게차로 세 차야. 지게차 있지, 높이 있잖아요. 잔뜩 놓고 이 텔레비전 높이를 이래가지고 세 차로 떠가지고 차에 실었다니까. 세 차로 떠가지고. 그러니까 만 장이 그렇게 두꺼운 종이긴 하지만은 그렇게 작은 분량이 아닌데, 그게 만 이천 질이라 그러면, 만 이천 건이라 그러면 그건 얘기가 전혀 달라지잖아요. 백 배, 천 배 되잖아. 그러니까 그 조그만 사십 대 비구니 스님보다도 내가 훨씬 못하게 사는 거야. 아상은 훨씬 더 높고. 그 스님 하루에 화엄경 한 번, 한 권씩 읽는다는 거라. 여러분들은 비구고 이 땅에 그거 범어사에 또 와서 화엄종찰에 어떻게 인연이 있고 그러니까 어쨌든지 어른 스님 남겨놓은 거 다 읽으실란지 어쩔란가 모르지만 밤낮 없이 읽어요. 하루에 한 권씩 읽어가지고 스물세 권은 끝냅시다.
예.
응.
예.
그래가지고 오늘 그 용기 내라고 일부러 이거 내가 하나 가져온 거라. 혜정이 봐봐라, 니가 머리가 찌가 내려버리지. 이거 하면서 내가 밤인지 낮인지 모르게 한번 듣, 느껴봐봐. 지긋지긋하겠지? 그거 들고 한번 쫙 돌, 돌, 돌려봐봐. 허산, 그렇게 지긋지긋한 작업을 해냈다.
네.
그래서 저, 저 책을 제일 잘 활용해서 쓰시는 분이 누구냐라면은 각성 스님이시라. <laughs> 컴퓨터를 못 하시니까 저 색인집을 들고 불광사전 찾으시는 거예요. 보면은 뒤에는 색인도 만들어 놓고 앞에는 저기 표제를 다 정리해놨지. 그런데 저 작업 보다가 지금 뭐 열 배, 스무 배 더 열심히 하는 사람이 눌주 스님이라. <laughs> 형식적이지만 범위 한번 딥해봐. 머리, 니 보고 그래 정리하라면 찌내려 버리겠지. <coughs> 고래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 여러분들한테 용기를 심어주고자 하는 거고, 여러분들 당연히 저거 내가 했는 거 열 배, 스무 배 이상 더 해내야 돼.
에이?
예.
어. 그리고 나 불교 사전을 한 단어도 안 빠뜨리고 다 봤던 사람은 아마 같이 교정받던 원창 선생님하고 내하고 둘이 뿐이다. 의뢰하고 혹시 나는 불교 사전 다 봤던 사람이니까. <laughs> 그것도 몇 번 봤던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그것 봐가지고 속에는 열리고 이런 건 아니에요. 아무것도. 그렇지만은 남들을 위해서 한문으로 돼가 핵순으로 돼가 있으니까 도대체 보는데 불편해서 못 보겠는 거야. 찾는데 시간이 걸리고. 그럼 내 하나 고생하면은 여러 사람이 몇 권 몇 페이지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겠다 했잖아. 와, 그거 지난한 작업이다. 가나다 순으로 정리하려 해봐. 이거는 뭐 원년은 저쪽 팔 권에 가가 있고, 이거는 삼 권에 가가 있고, 이 권에 가가 있고 이렇잖아. 그, 그 가나다 순으로 다 바꾸려면은 시급한다, 시급해. 머리에 찌가 내릴 정도, 찌가 내릴 정도. 그 작업도 두 달만 해냈다고. 사람이 못할 게 없어. 그래서 저 때는 밥을 먹었는지 잠을 잤는지, 어떤 데 새벽 예불 가다 보면은 그 밑에 왜 잠옷 바지만 입고 저기 뭐야 위에 장상, 그리고 맨발이야, 맨발. 그것도 내 혼자만 아는 거지. 새벽에 아무도 모르잖아. 허망한 거야. <laughs> 밑에 허전해가지고 절하다가 보면은 후다다다 해가지고 절하다 보면은 세상에 그 밑에 그 잠옷 바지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공부하다가 앞이 되는지 뒤가 되는지 그것도 몰랐어. 그래도 뭐 결국은 이제 몸만 안 좋아지고 이렇게 됐지만은, 자, 여기는 요 책으로는 그럼 몇 페이지요 지금?
백오십칠 페이지입니다.
백오십칠 페이지?
예.
음. 그리고 오늘 이제 전에 팔십 권을 두 달 만에 다 읽었던 학인 스님들이 있었어요. 그 저기 웅상 스님 팀들 있잖아요. 그 팀들은 하루 삼십세 때 가지고 백팔십 권을 다 읽었고 졸업에 갔거든. 그렇게 하는 수도 있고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은 이래 볼 때는 막 어른 스님이 주신 책 이거 같이 한번 읽고, 이제 우리가 한 스무 권 정도 남았잖아요. 그죠?
예.
하루에 한 반 권씩 정도 읽어가지고.